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multi-tool, 그 중에서도 특히 빅토리녹스 들레몽에 대한 음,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빅토리녹스 multi-tool 구입하시면 어, 과거부터 어, 여러 번 multi-tool 칼날에 적혀 있는 이 문구가 어, 여러 번 바뀌어 왔는데, 가장 최근에는요, 빅토리녹스 같은 경우에 예, 칼날을 펼쳤을 때 음, 뒷면에는 Official Swiss라고 적혀 있고요. 어, 앞면에는 빅토리녹스 어, Swiss made stainless라고 여기에 어, 적혀 있습니다. 예, 빅토리녹스가 이제 스위스산 어, 스테인레스로 제조된다는 뭐 그런 문구 내용인데요. 어, 여기 앞에 있는 제품들도 빅토리녹스 제품들인데, 어, 여기에 있는 제품들은 여기 칼날에 각인된 내용들이 틀립니다. 예, 어, 이건 어제 소개시켜드린 어, 에볼루션 그립 어, 에스 백일 모델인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요, 같은 빅토리녹스 로고가 새겨져 있지만 어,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빅토리녹스 Swiss made, 어, 영어로는 델레몬트라고 적혀 있는데 현지 발음으로는 들레몽이라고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어, 이 빅토리녹스 제품이면서 들레몽에서 어, 제조되었다는 일종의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이 제품은 빅토리녹스 캠퍼, 이 제품과 어, 각인된 내용이 틀린데 어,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요 특히 어, 빅토리녹스 어, 뭐 간단하게 에보그립 그러지만 원래 이름은요 에볼루션 그립이 되겠고요. 이 어, 에볼루션 그립 시리즈들, 요런 제품들, 또 에볼루션 우드, 에보우드 시리즈 제품들, 예, 그리고 어, 이 육십오 밀리미터 사이즈의 어, 네일 클립 오팔공, 어, 요런 제품들, 그리고 백삼십 밀리미터 제품들, 레인저 그립 시리즈가 되겠죠. 어, 그런 제품들을 보면은 칼날 내용이 틀려요. 어, 아까 여기처럼 빅토리녹스 Swiss made 들레몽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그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 이 모델이 원래는 어, 예전부터 빅토리녹스 모델들이 아니었고 사실은 지금은 어, 없어진 웽거사의 모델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빅토리녹스 들레몽을 설명드리자면 어, 웽거의 어, 그 몰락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참 슬프기도 한 내용인데요. 어, 제가 뭐 아는 바에서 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웽거사가, 예, 이 제품은 어, 웽거 오리지널 웽거 제품인데요. 어, 웽거사가 어, 이천 년대 들어서자마자 어, 여러 가지 사업을 손, 손을 대게 됩니다. 뭐, 어, 문어발식 그런 식으로 기업을 확장하게 되는데요. 뭐 시계를 만든다던가 뭐 가방을 만든다던가 뭐 다양한 사업들에 진출하게 되는데, 어, 너무 방대하게 운영을 했었고 그래가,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어, 조금 자금력이나 이런 게, 어, 많이 어려웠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이제 스위스 아미나이프 외에, 어, 다른 사업들을 시작하면서 사 년 동안을 버티다가 결국 이천오 년에 현재의 빅토리녹스에, 어, 인수가 되게 되는데요. 예, 빅토리녹스가 웽거사를 인수를 하게 됩니다. 어, 그때 이제 빅토리녹스 회장이, 어, 빅토리녹스는 칼 에스너란 분이 원래 창업자인데요. 어, 그 이제 자손들이 되겠죠. 그 중에 칼 에스너 주니어, 뭐 저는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칼 에스너 주니어가, 어, 이 웽거사를 없애지를 않고요. 어, 웽거는 원래 그 공장이 들레몽이 원래 지역 이름이거든요. 어, 웽거는 들레몽이라는 곳에서 이 제조를 했었는데, 음, 그 인수를 하고 나서도, 어, 약 칠 년, 팔 년 동안은, 어, 빅토리녹스 창업, 그 씨이오가, 그러니까 회장님이, 어, 이 웽거사를 그냥, 어, 놔두기로 합니다. 예, 그냥 각자 독립된 이전과 같은 독립된 업체로서, 어, 서로 이제 웽거는 웽거 모델들을 계속 만들고, 어, 빅토리녹스는 빅토리녹스 제품들을 만들고 이러고 이런 식으로 별개로 이렇게 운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웽거 모델이, 지금의 제가 갖고 있는 오리지널 웽거 모델이, 어, 회사는 웽거는 부도가 났, 어, 빅토리녹스에 인수가 됐지만 계속 웽거 로고를 갖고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던 중에요. 음, 이천십삼 년도 접어들어서 이 빅토리녹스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 그 카탈로그를 이제 기존에는 웽거 따로 빅토리녹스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어, 제작을 해서 이렇게 배포를 해왔었는데, 이천십삼 년도에는 그것을 웽거 카탈로그를 없애고 빅토리녹스에 통합돼 가지고 뭐 이렇게 카탈로그를 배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어, 발표된 내용이, 어, 지금 이, 이 웽거 로고 자체를 없애고 대신 웽거의 그 제품들을 빅토리녹스의 이 로고를, 어, 대신 넣어 가지고 어, 생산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다고 하는데, 어, 그때 당시에 어, 웽거 이 오리지널 마니아들이 어, 엄청 음, 때로 뭐 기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어, 이 웽거 로고가 사라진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워했다고들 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이 웽거 공장에서 이제 웽거 로고는 사라지게 되고요. 그러니까 빅토리녹스 로고로 다시 제품은 어, 웽거 디자인을 그대로 쓰지만 여기에서도 빅토리녹스 로고를 넣으면서 어, 이제 음, multi-tool 이 스위스 아미나이프도 진화가 되는 거죠. 기존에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예, 어, 원래 웽거 모델들은요, 좀, 어, 제 생각인데 좀 야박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여기 웽거 오리지널 제품에는 이 지금은 흔한 빅토리녹스에 거의 다 들어있는 이 핀셋이나 이쑤시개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어, 이 웽거 모델에는 전혀 안 들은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이쑤시개만 들었다던가 핀셋만 들었다던가 그런 제품들도 많았습니다. 그랬었는데 빅토리녹스 로고로 바뀌고 나서는요, 이제 이 스케일, 이 핸들 디자인은 웽거 거를 그대로 쓰지만 약간의 이제 내장된 툴들의 변화를 주게 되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어, DELEMONT 라인으로 바뀌게 되면서 어, 여기에는 지금은 이제 빅토리녹스 마크지만 어, 원래 웽거는요, 이 캔 오프너 같은 경우에 어, 요렇게 후진형 캔 오프너를 어, 웽거 모델들엔 들어가 있었는데 어, 요거를 이제 빅토리녹스 캔 오프너, 전진형 캔 오프너 겸 일자 드라이버 이걸로 어, 툴을 바꾸게 됩니다. 예, 빅토리녹스 로고로, 로고를 사용하게 되면서 이러한 툴의 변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이제 핀셋과 이쑤시개도 모든 제품에 어, 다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핀셋, 핀셋과 이쑤시개의 방향이 웽거는 반대로 되어 있어요. 빅토리녹스는 어, 지금처럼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렇게 핀셋과 이쑤시개를 빼게 되어 있지만 웽거는 반대로 이렇게 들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쪽에서 빼게끔 좀 불편하게 되어 있었는데 그것도 빅토리녹스 방식대로 바꾸고, 어, 그리고 어, 웽거는 원래 이 송곳에 어, 이 제품에는 송곳, 예, 웽거는 오리지널 웽거 제품에는 이 송곳에 구멍이 없습니다. 바늘 구멍이 없는데요. 이렇게 빅토리녹스 제품으로 바뀌게 되면서 송곳에 어, 빅토리녹스 송곳처럼 이렇게 구멍도 뚫어주고 바늘구멍도 만들어주고, 어, 그러니까 제품 자체는 굉장히 진화가 된 거고요. 그리고, 어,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 에볼루션 그립 같은 경우에, 어, 원래 웬거 모델도 그랬었고, 어, 지금은 에보, 에볼루션 그립 에스 백일 제품이지만요. 앞에 에스 백일, 어, S라는 그, 어, S가 붙게 되는데, 어, 이 S는요, 칼날에 락장치가 있는 제품을 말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원래 이 모델인데 칼날에 락장치가 없는 모델들이 있어요. 그 모델들에는 앞에 S가 붙지 않고 그냥 숫자로만 이렇게 표기되는 경우인데요. 어쨌든 제품은 더, 어, 좋아지고, 어, 사용하기에도 편리해지고 빅토리녹스처럼 핀셋 이쑤시개도 다 제공하고, 어, 굉장히 좋아졌긴 한데, 어, 개인적으로는 음, 웬거 로고가 완전히 사라진 거에 대해서, 어, 굉장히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 면에서 빅토리녹스에서는 이 웬거 모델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칼날에, 어, 드-, 들레몽, 예, 웬거가 생산된 지역이죠. 어, 그래서 빅토리녹스 제품이지만 Swiss made 들레몽, 예, 웬거 공장에서 만들었다는 식으로, 그리고 웬거 모델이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어, 이러한, 어, 문구를 새겨 넣었다고 합니다. 예, 어, 저도, 어, 뭐 설명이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좀 어떻게 보면은, 음, 개인적으로는 웬거가 없어진, 어, 그러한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에 좀 아쉽기도 하고요. 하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어떤 제품에는, 어, 빅토리녹스 Swiss made stainless라고 적혀 있고, 어떤 제품에는, 어, 빅토리녹스 Swiss made 들레몽이라고 적혀 있고, 그래서 궁금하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좀 버벅대고 그런 것 같은데요. 이해하시고요. 어, 저도 좀 헷갈리고, 하지만 지금의 빅토리녹스 이 에볼루션 그립이나 에볼루션 또는 레인저 그립, 어, 또는 네일클립 오팔공 이런 제품들은, 어, 원래 과거에 웬거 모델이었었고, 어, 그리고 지금은 이러한 문구를, 어, 다르게 하거나 또는 이러한 빅토리녹스를 로고, 빅토리녹스 로고를, 어, 여기에 새겨 넣어 가지고 아직도 나오고 있다는 점, 어, 그 점이 중요한 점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